KBS 불후의 명곡에서 장민호와 장윤정의 역대급 뜨거운 무대 큰 화제된다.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다. 정말 대박. 무슨 무대? 방송날짜 언제? 이찬원까지 울음. 불후의 명곡 제작진의 한 직원으로부터 받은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오늘은 불후의 명곡 촬영장에서 가수 장민호와 장윤정의 무대가 모두 울게 만들었다고 알려졌다. 가수 이찬원까지도 참지 못했으며 눈물을 흘렸다. 장민호와 장윤정이 특별한 게스트로 초대받았으며 둘의 역대급 무대가 둘의 재능을 입증했다. 장민호와 장윤정의 노래를 많이 들었지만 처음 들은 것처럼 정말 대박이라고 극찬했다. 장민호와 장윤정이 무슨 노래했나요? 정보에 따르면 장민호와 장윤정이 당신이 좋아 노래를 부를 것이며 3월 26일 방송될 예정이다. 팬분들도 많이 기대하고 있겠죠? 많은 와 응원 부탁합니다. 새로운 정보 나오면 바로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민호, 명품 시계 광고가 어울리는 스마트하고 세련된 이미지의 스타는 익디 투표 1위. DC 인사이드와 마이셀럽스가 함께하는 익사이팅 DC 3월 2주 투표에서 장민호가 1위를 차지했다. 3월 6일부터 3월 12일까지 진행된 3월 2주 투표는 명품 시계 광고가 어울리는 스마트하고 세련된 이미지의 스타는 이란 제목으로 진행됐다. 장민호는 60,629표, 66.82%를 얻으며 1위를 차지했다. 마이셀럽스에 따르면 장민호의 매력 키워드는 엄지척인, 관심을 집중시키는, 뭉클함을 안겨주는, 물오른, 폭발적인, 힐링을 선사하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등으로 나타났다. 장민호에 이어 2위 이솔로몬 16,411표, 18.0%, 3위 임영웅 12,817표, 14.12%, 4위 박효신 313표, 0.34%, 5위 김혜수 156표, 0.17%, 6위 이정재 140표, 0.15%, 7위 유영애 98표, 0.11%, 8위 지현우 86표, 0.09%, 9위 뉴이스트 민현 56표, 0.06%, 10위 온유 35표, 0.04% 등으로 나타났다.